나비 효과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사실 그 인생사 모든 것은 이 나비 효과의 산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요즘인 것 같아요. 생태계에 존재하는 미물의 작은 날갯짓이 바다 건너 거대한 폭풍우의 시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름을 붙인 것인데요. 저는 단순한 논리의 비약이다라고 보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멸종위기에 처한 그런 뭐 동물들 이야기 이런 것도 많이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넌픽션에서 굉장히 뜨거운 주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멸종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endangered animals라고 하는데요. 이런 동물들을 온 인류가 힘을 합쳐서 지켜내야 하는 것도 그 많고 많은 생명체들이 유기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라는 사실을 아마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또 아이들하고 평소에도 또 나누시고 계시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인구수가 너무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다른 어떤 생명체라든지 환경 이런 것들을 이제 고려하지 않고 인간만을 위한 량의 온실가스를 이제 만들어냄으로 인해서 생긴 현상이 또 지구온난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무너진 생태계의 밸런스는 결국 요즘에 우리가 이제 폭우로 인한 아주 엄청난 이제 재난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그 외에도 이상기후라는 엄청난 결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나비 효과가 이렇게 생태계 현상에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자연재해도 그렇지만 사람으로 인해서 생긴 그런 재난들, 너무나 많은 이제 안타까운 뉴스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저도 마음이 너무 안 좋고 뉴스 보기가 너무 힘들고 괴로웠던 시간들이었는데 아마도 여러분들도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저는 이 나비 효과가 이렇게 사람들의 그런 행위, 범죄 혹은 이제 뭐 갑질 문화 뭐 이런 것에도 적용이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그 얘기를 한번 드려볼까 해요. 예를 들면 엄마 말 아빠 말 안 듣더니 그럴 줄 알았어 라든지, 네 맘대로 하다가 나중에 큰일 난다, 그래가지고 될 것 같아? 네 스스로는 안 돼, 네가 뭘 할 줄 안다고, 참 잘도 되겠다, 그것만 뭐 좋아하고 잘하면 뭐하니, 어디 밥벌이나 하겠어? 아, 좀 시키는 대로 하면 안 되겠니? 뭐 이런 말씀들을 아마도 제가 지금 뭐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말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아이들과 더불어서 그리고 사회에서도 정말 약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이 내뱉는 말의 씨앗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아마도 이런 말들을 한 번도 안 해봤다? 라는 사람은 없을 것 같기도 합니다만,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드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만약에 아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무의식적으로 듣고 자란다면 그 아이의 삶은 어떻게 될 것 같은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상습적으로 이런 부정 언어에 노출된 아이에게서는, 그러니까 세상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았어, 내가 뭔가 할 수 없다는 말을 해왔어, 이런 이제 마음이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면은 세상에 앙심 같은 거를 품게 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사건 사고를 만들기도 하는 그런 현상으로도 또 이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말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은 그 내면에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을 부지불식간에 이제 내재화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순종적인 아이들도 엄마 아빠가 혹은 사회가 하는 말들에 대해서 이게 알게 모르게 영혼을 잠식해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 그리고 나는 쓸모없는 사람, 뭐 이런 마인드를 아이들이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도 될 것 같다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도 좀 들어요. 적어도 분명한 것은 아이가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이라는 것을 하기 시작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엇에든 도전하기 힘들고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겠죠. 근데 이게 어린 시절의 아이의 이제 사회생활이라는 것이 딱 두 가지잖아요. 가정하고 학교. 그래서 어느 한쪽의 노력만으로는 아이들에게 건강한 자존감을 지켜주기가 참 어려운 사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가정이나 사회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말의 씨앗이 심겨지면은 아이들은 어떻게 느끼느냐면 난 항상 무시를 당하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두 가지의 현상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반사회적인 어떤 성격장애, 아니면 청소년의 탈선, 혹은 그 이후에는 이제 마약 뭐 이런 것들로 또 연결이 될 수가 있겠지만, 그리고 그것이 반항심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아이들이 내면에서 겉으로는 아주 모범적이고 순종적이고 공부도 잘하는 아이가 될 수가 있지만, 은근히 이제 부모의 그 말이 혹은 사회가 주는 그 언어적인 어떤 메시지가 내재화되어서 아이들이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똑같은 어떤 시선을 가지고 보게 된다라는 그런 그 안타까운 그런 현상으로 또 이어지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시를 많이 당한 사람들은 그것을 뭐 극복해가지고 어떻게든 좋은 성적과 뭐 좋은 학벌, 지위를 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자존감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것으로 뭔가 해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사실은 이번에 교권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안타까움을 가지고 함께 지지도 하시고 많은 성명도 내시고 여러 가지로 노력을 하고 계시는 걸로 아는데, 저는 좀 이번 사건을 바라보면서 이 본질적인 부분은 사실은 저는 갑질 문화라는 점에서 다른 사건들과 좀 비슷한 어떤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는 어떤 거대 권력이 오히려 교사 사회였기 때문에 이제 교사들이 실제로 아이들을 차별하기도 하고, 뭐 저도 겪었던 일이기 때문에 명백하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리고 그 권위를 이용해서 부모님들한테 이제 뒷돈을 받기도 하는 어떤 교사 사회가 뭔가 갑인 위치일 때도 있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이게 시간이 흐르면서 국민들이 전반적으로 학력도 높아지고 뭔가 이제 힘을 갖기 시작을 하면서 이것을 가지고 본인이 채움받지 못한 그런 어떤 심리적인 그 자존감 부족을 타인에 대해서 경멸하거나 타인에 대해서 하대하는 그런 문화로서 갑질을 행사함으로써 이것을 해소하려는 어떤 또 하나의 문화가 생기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갑질하는 학부모를 가까이에서 본 적은 없어요. 정말 말로만 듣고 뉴스를 통해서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세상이 변한 것 같아서 무섭기도 합니다, 사실은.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계속해서 이렇게 쳇바퀴처럼 돌아가면서 뭔가 처음에 그 작은 말의 씨앗, 이제 사회와 부모가 남겨준 그런 어떤 작은 말의 씨앗들이 마치 나비 효과가 되어서 이게 점점 점점 커지다가 이 사회의 어떤 범죄나 갑질 문화로 연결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좀 무거웠고 힘들었고, 저도 여러분들이 많이 겪었던 그 아픔을 지금 겪고 있는 중입니다. 조금 이 교권 문제가 나오면서 아이들을 너무 오냐오냐 해서 그렇다, 혹은 내 새끼만 뭐 특별하다 이런 마인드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겼다, 이런 말이 이렇게 돌면서 또 안타까운 것은 정말 아이들은 특별한 게 맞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특별하다라는 그 정말 제가 자주 쓰는 말이거든요. 아이들한테도 You are special 하다고 저는 항상 아이들한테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어떤 그 아이들 개개인의 약자에 대해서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이런 문화 자체가 뭔가 이렇게 조롱을 당하는 듯한 그런 사회 분위기가 또 생기는 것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큰 것도 또 사실입니다. 물론 저는 이 문제가 이게 갑질 문화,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자존감이 채워지지 않은 사람들이 사회의 어떤 리더의 자리나 높은 어떤 지위층이 되어서 사람들을 하대하는 그 문화 현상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이지, 이게 이걸 전반적으로 너무 이렇게 섞어가지고 정말 우리가 지켜주고 보호하고 우리가 정말 존중해줘야 될 아이들의 소중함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또 이거를 억누르는 어떤 그런 분위기로 이렇게 나아가면 어쩌지라는 그런 안타까움도 또 동시에 갖고 있어요. 그럼 그 사회 지도층만의 문제냐라고 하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자존감이 상해진 채로 이제 어른이 된 분들을 보면은 이제 반항심이 가득해서 사회의 모든 것들이 이제 뭐 욕구불만으로 <laughs> 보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사회에서 존중같이 받지 못한 것을 조금 어린 사회 초년병 교사에게 좀 푼다든지, 우리 사회가 예전에 조금 더 좋은 선한 나비 효과, 선한 날갯짓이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조금 하게 돼요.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너무 무서운 그 사건 사고들을 볼 때마다 저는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어떤 가능성이나 그런 잠재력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어른들이 알아보아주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문화가 있었다면 예방을 할 수 있는 측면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마음도 좀 가져보게 됩니다. 아무리 열악한 환경에서 자랐다고 하더라도 스스로에 대한 가치를 누군가에게 진심으로 인정받고 그리고 스스로 그런 것들을 느낀 아이들이라면 그렇게 어긋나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인데요. 그런 친구들은 자존감이라는 게 생기지 않을 수가 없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런 운동 같은 것을 저는 좀 하고 싶은 것이죠. 여러분들하고. 이게 자존감이 채워진 사람들은 어떤 그 행동을 하게 되냐면, 뭐 나보다 굉장히 잘난 사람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들을 무조건 시기하거나 질투하기보다는 기가 죽지 않아요. 나도 잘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굉장히 교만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내 안에 충족감이 있고 뭔가 채워진 것이 있는 사람들은 타인의 어떤 잘난 것을 보아도 기죽지 않고 이렇게 동등하고 평등하게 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럴 때 오히려 사람들에게서 또 존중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친구들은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분들에게서 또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보다 훨씬 못난 사람들, 나보다 더 약한 사람들을 보았을 때에도 본인이 어렸을 때 들어왔던 그 좋은 말들을 기억해서 그것을 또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말 한마디라도 작은 날갯짓으로, 좋은 선한 날갯짓으로 심어줄 수 있는 사람인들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자존감은 사회와 가정의 이런 선순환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아이에게 읽어주는 책의 한 구절이라든지, 그리고 별것 아닌 듯 무심코 던지는 사랑해, 미안해, 고마워 이런 말들이 정말 그 나비의 작은 날갯짓이 돼서 이 폭풍우 같은 어떤 재난을 만들어내는 것의 시초가 아닌 정말 폭풍처럼 정말 선한 사회의 선순환의 물결의 시발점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예. 오늘 참 제가 마음이 좀 울적하고 뉴스를 보다 보니까 힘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저의 생각을 그냥 이렇게 나누어 봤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